방금 뭐였지? 그래픽 깨진 것 같았는데.
뭐 난쟁이는 하루 종일 있냐?
응, 어딜 가나 있어 얘들은. 되게 신기해.
아,
설마 이거 떨어뜨렸다고 집이 무너지진 않겠지?
하나 좀
앞으로 말 조심해야겠다. 어? 안 걸렸네? 말 한 번 잘못했다가 나무 세 그루가 동시에 집 쪽으로 쓰러졌는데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아니, 일단 나 없으면 죽겠네 또. 어어어어. 어, 도망가.
어? 무게 꽉 찼나 보다. 다 먹어. 어, 바지 똥 싼 마냥 이렇게 걷는 거 실화냐?
응? 새로운 고인물 삼촌이 오셨나 본데? 게임 시작한 지 2시간밖에 안 됐어요. 그리고 밥을 먹으면서 하고 있지. 본격 평화로운 방송. <laughs> 고인물 아니세요? 안녕하세요.
여기 또 꽉 찼는데?
저희 뉴비라기보다 거의 그냥 계란 안에 아직 알도 껍질도 안 깐 수준? 저희 시청자 참여를 아예 하진 않고요. 지금 어떤 분이랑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컨텐츠 진행하듯이 녹화하고 있어서 참여나 아니면 합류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. 아, 그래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희 두 명이서 하고 있어요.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거의 헛다리 거의 몇십 급으로 집어버렸는데? 다리가 한 8개로 보였나요, 혹시?
오. <laughs>
그렇다면 성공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부탁당하는데 거절나. 아, 미안해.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. 아예 기분 나쁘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. 지금 늅늅이들 두 명이서 재밌게 살고 있어요. 아직 에이크시르밖에 안 잡아서 아직 웨이브도 평화롭고 아주 그냥. 근데 그 전에 현실에서 굶어 죽겠어. 빨리 밥부터 먹어야 되는데. 에, 먹었죠. 먹었죠. 안 먹었죠래. 잡았죠, 에이크시르. 아니야, 굶어 죽는 거는 저 현실에서 밥을 못 먹거든. <laughs> 이거 리얼 키키. 너무 배고픔. 밥방송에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<laughs> 진짜 못 지었다고요? 에이, 이 정도면 잘 지었죠. 제가 처음에 집 지었을 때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평짜리 거기 살다가 이렇게 지었으면은 선전한 거야. 100평짜리. 구멍이 왜 이렇게 많이 났냐고?
<laughs>
<laughs> 반박할 여지가 없다.
퐁퐁, 퐁퐁 잘 되라고 이제.
이렇게 이제 혹시라도 위급할 때 이렇게 비상탈출 딱 하고. 사실 나무 캐다가 배가 고파서 사냥하다 보니까 일단 곡괭이가 있어야겠다 싶어서 빠르게 1보스부터 잡느라고 집을 덜 지었어. 아니 집 이거 어떻게 짓는 거야? 이거 더 올릴라 했더니 막 부러지고 하던데. 이거 뭐 들보 가지고 막 막고 그래야 되는 것 같아. 자연친화적이라. <laughs> 미화를 너무 시게 <laughs> 너무 세게 해주시는데 미화를? 칸을 제대로 안 맞춰서 그래요? 와, 이거 그런 것까지 있어.
이거 그 기둥 있지 않나, 기둥. 그거 안에서 부서지던데 막.
집이 공중에 떠있긴 하네요. 지지대를 잘 맞춰줘야 되고. 얘는 어디다 쓰는지 혹시 아세요? 들보? 기둥이 있는 그 칸이랑 다른 칸을 이어주는 역할인가? 일단 집 좀 건축하고 있어야겠다. 으쌰. 그럼 말 나온 김에 집이나 좀 짓자.
아, 너무 많이 캤나?
나무를 다 쓸어버리고 계신 건 아니죠 혹시?
이거 사라지진 않죠? 땅에 떨어진 게.
네, 땅에 떨어진 건 거의 0.5칸씩 지을 때 쓰는 거예요 그냥? 아, 그러면은 지금 제가 여기 덕지덕지 붙어놓은 거를 거의 쓸 데가 없다는 거네. <laughs> 잘못 지었네. 흐흐흐흐.
어, 이거 이따 와서 먹어야 되겠다, 이거.
이거 지으면 부서진다. 하고 여기 지으면 부서지는구나. 아, 무게만 어쩐지. 다 치워. 치워. 어쩐지 뭐 쓸데없이 무거워지더라고. 깜짝이야.
밑에 나무 기둥 받쳐줘요? 여기? 여기. 여기 받쳐주면 되겠지? 그냥 닫기만 해도 되는구나. 아, 밖에요? 뭔 말인지 알겠다. 여기 이쪽 부분 맞네. 공중부양하고 있네. <laughs> 미적 감각이 안 되시. 아이, 뭐 그런 걸 바라세요.
<laughs>
뭐야 이거 겹쳤어. <laughs> 미적 감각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다는데. 아마 눈을 다른 걸로 갈고 오셔도 없을 겁니다.
선생님 여기 나무 좀
아, 이거 어떻게 해? 박으면 안 되나?
같이 먹어줄 수 있나요, 이거? <laughs> 네네.
아, 뭐요? 저도 나무 지금 나무 풀로 들고 있어가지고.
아,
어디? 거기?
네.
<laughs>
<clears throat>
아니죠. 아니, 공사 나중에 하고. 나무가 있어야 공사 가는 거니까 나무 캐러 가자. 나무 얻으러 가자. 가는 중, 가는 중. 어디인 건데 정확히?
어, 여기로 쭉 가시면 되는데. 그럼 이제 나무 엄청 널브러져 있을 거예요.
그래?
네. <laughs>
<gasps>
찾으셨나?
아니, 뭐 신기루인 줄 알았어. 아지랑이 일어나는 줄 알았어.
<laughs> 다시 넣어놓고 가야 되겠다.
나 풀창인데?
<clears throat>
나도 풀템.
상자를 좀 더 만들어야 되나 보다.
맞아, 수레 존재가 있었구나. 근데 수레가 저거걸요? 저희 아직 청동 없어가지고 못 만들걸요? 이렇게. 예지상철 레시피도 없음. <laughs> 수레 등장도 안 함. <laughs> 주석이 그 구리랑 주석을 캐러 가야 되는데 좀해 제 밥을 먹느라고 대기 중임. 아, 배고파. 밥 먹을래. 너무 맛있잖아. 아, 그럼 양고기 드셔본 적 있으세요, 코드님?
아니요, 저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양고기는 성인 때 먹어야지, 성인 때.
막 향 안 좋다는데.
독특하죠? 쉽게 얘기하면 독특해서 세서 그에 맞는 술이랑 먹어야 돼.
술, <laughs> 그냥 다 깎아야 되겠다, 여기.
응? 뭐야, 여기 하나 더 있었네. 나무. 에휴, 부지런해야지, 부지런해.
음.
어머. 뭐야, 부서지기 일보 직전인데, 여기? 여기 나무가 쓰러져가지고. 근데 진짜, 와, 이거 되게 불안하다. 뭐 하나만 더 싸우면 바로 무너지겠다, 이거.
아씨, 또 죽을 뻔.
왜? 웬일이야.
어머, 이거 너프 좀.
누굴요? 나무요?
네.
죄송한데 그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 너무 세다.
기둥 하나 더 세워. 막힘.
음.
됐다. 된 게 맞나 이거? 그리고 여기도 하나 막.
대충 뭐 이것만 지으면 다 되네. 걱정할 거 없네. 대충 지어, 대충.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. 대충이 최선이다. 그 귀한 말씀을 받들어 대충 짓겠습니다. 아, 나무 기둥을 먼저 써야겠다. 그 다음에 바닥. 건축이 어렵네. 저 박건우님, 저 풍경 즐기시라고
네네. <laughs>
제가 저거까지 만들어 드릴게요. 발코니.
발코니까지. 너무 친절하시네.
발코니 있는 집 이거 흔치 않거든.
<laughs> 어어어어. 어,
기둥을 여기다 세우자. 됐어. 아, 집을 이렇게 짓는 거였구나.
그것도 나중에.
집 짓는 걸 지금 알았네.
됐다. 어두운데 일단 돌아오실래요?
네네네. 돌아갈게요. 그리고 지금 템창도 꽉 차가지고 어차피 가야 돼서.
무섭거든요 지금. 덜덜 떨리고 있거든. 무슨 집을 만드냐고요? 아이, 해변 공원. 비둘기와 마로니에 공원.
이놈의 <laughs> 이놈의 스태미너는 탈 생각이 없네.
<laughs> 아, 그 로망 아님? 딱 문 딱 열고 2층 베란다 딱 갔는데 해변이 딱 펼쳐져 있는 로망이 전승. <laughs> 모기 다 들어. 모기장 설치하지 뭐. 원래 해변 여름 캠프 가면 모기 물리는 게 약간 훈장이고 그런 거예요. 그 훈장은 코드님만 얻는 걸로.
<laughs> 여기 주무시고 계시네.
어렵구만. 아, 이놈의 캐릭터는 무슨 365일 배가 고프대? 24시간 배가 고프대?
제가 상자 좀 더 만들어야 되겠다.
뒤쪽에 있어요, 뒤쪽에. 저기 뒤에. 상자.
음.
설마 저 상자도 안 보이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저건 보이죠?
네, 보여요. <laughs>
<laughs> 저거 안 보이면 큰일 나는데. 야, 이게 얼마나 그림 같은 집이야. 아따.
근데 왜 못 들어가니?
게임이 이렇게 즐거울 수가 있구나. 게임. 대충 삐뚤어도 괜찮겠지? 응? 이 정도에서 도킹. 됐어. 야, 완벽하다, 완벽해. 이보다 완벽한 집은 있을 수 없다.
여기 잠깐 출발하시기 전에 광경 한번 보고 가시죠.
네네. 응? <laughs> 아직 짓고 계시는구나.
이제.
아, 뜨거.
딱 여기 딱 서서 둘이서
바로, 바로 확인하러 가. 아,
나란히 딱 한번 서보실래요? 그림 한번 칠게. 진짜 멋있는 광경 아닙니까 이거? view 하나 진짜 지린다니까.
네, 아니, 어디 봐.
아, 정말 멋졌어요 우리들. <laughs> 이런 게 바로 소소한 행복이지. 여기 울타리 같은 건 없나? 있다. 막대기 울타리.
더 좀 챙기고.
개똥 같은 집을 아니야. 개똥이라니. 반벽 있다. 반벽. 이거지.
이제 어디로 가나요?
저 밥 먹어야 되는데 집을 만드느라
아, 맞다, 맞다.
<laughs> 밥을 못 먹고 있어.
아, 나무나 캐러 가야 되겠다, 다시.
밥 먹다 끝나는 거 아니야? 됐어. 이거 뭐야? 부숴. 안쪽 바깥쪽은 구분해 주신. 안쪽 바깥쪽? 그래요? 모르고 그냥 아무거나 지었는데.
어어어어. 와, 씨, 죽을 뻔.
까비. <laughs> 그냥 아무
네? <clears throat>
구분이 돼 있는 거였구나. 구분이 있는지도 몰랐음. 이거다. 응. 이걸로 가면 돼.
저 푸른 초원 위에
그거, 물로 가, 나무로 가, 아니, 바다로. 아,
이거를
아,
정도 고 모자라나? 아, 이거 왜 망가져?
나무 얼마나 먹었다고 벌써 꽉 차.
뭐 연기가 다 들어온다. 큰일 났다. 여기 사람이 있어요? 연기가 어디로 들어오는 거야? 여기로 들어오는 거지? 에이, 설마 무너지겠어? 공든탑이 무너지리라는 말이 있듯이 열심히만 지으면 안 무너질 거예요. 참, 됐어. 완벽하구만. 이거지. 간다. 아, 이제 살짝 먼데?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이걸 만들어낸 사다리. 지붕 위에서 작업해야겠다. 저 푸른 초원 위에. 깜짝이야. 집 무너지는 소리인 줄 알았잖아요. <laughs> 돌아왔으면 돌아왔다 인기척을 내줘야지. 하, 불안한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? 기둥이 이거? 기둥이 이거? 이게 기둥이 잘못됐네. 기둥이 이렇게 와야 되는구만. 그지? 이거를 부수고. 잠깐만. 지붕이 어디야? 이건가?
터 닦고 기반 다진 다음 만드셔야 돼. 아니면 지지가 안 된다고요? 그런 건가? 그러네. 이게 높이 올라오면 높이 올라올수록 저건가 본데? 아니, 지붕 없이 살까 그냥? 지붕 없는 집 괜찮잖아요. <laughs> 코드님.
저는 상관이 없죠. 어차피 집은 세진님이 지으시니까. <laughs>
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 이렇게 지으면은 고정은 되거든? 어느 정도 고정은 돼.
아, 이제 좀 깨끗하다.
그래서 지붕 안 올라갈 거라고요? 어쩌지? 아, 밑에 판부터 만들어야 되는구나. 우리 부실공사의 끝판왕이거든. 밑에 여기 디딤돌이 비어있어. <laughs> 싫어요. 아, 집 안 만들 거임. <laughs> 집을 포기한다.
수만 있으면 되죠, 집은 뭐.
아이, 그럼요. 2층 못 만들면 1층에서 자면 돼. 1층 못 만들면 2층 땅 파고 지하에서 자면 되고. 안 되는 거 있어.